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전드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한 3주 전에 요청하신 이제 프로펠러 모자, 그때 제가 없어가지고 오늘 프로펠러 모자 드디어 뽑았습니다. 와, 드디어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서 드디어 여름에 나온 4종 세트를 다 모았습니다. 썬나이트, 프로펠러 모자, 추장, 베이스볼 나이트 이렇게 4개를 다 모았는데, 자, 썬나이트도 리뷰했었고 추장도 리뷰했었고 베이스볼 나이트도 리뷰했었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마지막, 이제 리뷰의 마지막은 아니고요 여러분, 이제 그 여름에 나온 신규 캐릭터의 마지막이 되겠습니다. 자, 프로펠러 모자로 오늘은 갈 거고요. 자, 일단은 동료는 위저드로, 스킬은 저 매직 스피어로 가겠습니다. 아니, 이게 그레이트 해머로 가려고 했는데 그레이트 해머가 이 데미지가 진짜 세잖아요. 그런데 그냥 패스하는 게 더 낫겠다. 데미지가 세서 그냥 조금 빨리 깨는 것보다 패스해서 빨리 깨는 게 낫겠다. 솔직히 근데 양이 있으면은 패스를 못 하거든요. 그래서 이게 안 좋은 점이 좀 양이 있으면은 패스하다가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오케이, 희유상자. 자, 요즘 희유상자를 많이 찾거든요. 희유상자에서 엄청 많이 나옵니다. 아, 이렇게 되면은 패스를 못하고 일단 밀치기만 가능할 거고요. 아, 이게 뭐 패스겠지? <laughs> 받아치기. 자, 수리검. 야, 한 방에 얘네들이 두 마리 있는 거 처음 봤네. 아, 진짜 이거 한 방에 두 마리 있는 건 아니다, 솔직히. 이거 그냥 한 마리도 까다로운데 두 마리면 이게 말이 되냐? 와, 진짜 폭탄 몇 개월 만에 써보냐, 나. 나 진짜 폭탄 안 쓴 지 나 진짜 엄청 오래됐거든요? 자, 말 안 하고 진짜 빨고 가겠습니다. 뭐야? 왜? 아니, 저 조금 나왔다고 죽어요? 아니, 솔직히 현실로 가봐. 현실로 가면 내가 용암에 조금 진짜 산 손가락 닿아도 죽어? 진짜 엄청 아프기만 하지 죽진 않아. <laughs> 이거 솔직히 현실로 이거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?
현실이 아니야 이거는. 아니 어떻게 손가락 하나만 닿아도 이게 죽는다고? 와 진짜 아까 닿지도 않은 것처럼 보였는데? 이거 다 닿았어? <laughs> 나 단 거야? 아 짜증나네 이거. 여러분들 프로펠러 모자 쓰레기입니다 진짜. 야 이거 새로 나온 것 중에 제일 쓰레기예요. 새로 나온 것 중에 제일 좋은 거는 썬나이트, 그 다음에 추장, 그 다음에 베이스볼 나이트. 얘가 개쓰레기입니다 진짜. 프로펠러 모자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. 제가 미리 얘기해드리는데 진짜 프로펠러 모자를 쓰고 싶은 분들, 상자에서 너무 안 나와서 지금 스트레스를 받으신 분들, 프로펠러 모자 하나도 안 좋습니다. 너무 안 나온다 그럼 포기하세요 그냥. 프로펠러 모자 쓰레기입니다. 나와서 좋았는데 쓰레기예요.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. 폭탄이 좋다 하시는 분은 쓰세요 그냥. 근데 여기에는 지금 수리검이 안 나와주고 있네. 여러분들 폭탄이 좋다는 사람은 이상한 겁니다. <laughs> 이상한 건 아니고 의지의 히어로는 뭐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. 근데 폭탄은 웬만하면 쓰지 마세요. 폭탄은 열기구 패턴 이런 데서는 써도 되는데 웬만하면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. 폭탄은. 오케이, 위로 올라갔고 내려가죠 그냥. 지금 타이밍 아니다. 하나 둘 셋 따다다. 아 이거 내려. 오늘의 교훈, 나대지 말자. 나대면 안 돼. 나대면 안 돼. 나대면 안 된다. 지웅아, 아니 전대야, 나대면 안 된다. 나대지 마. 나대지 말라고. 의지의 히어로는 진짜 엄청 빨리 가면 무조건 죽는, 아니, 뭐라는 거야. 무조건 죽습니다. 이런 식으로 빠다다다다다 이렇게 가면은 무조건 죽어요. 계속 이렇게 가면. 걔가래. 제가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오토마우스로 이제 그거 의지의 히어로를 하는 거를 제가 보여드릴 텐데, 그것도 영상 따로 올라갈 거예요. 오토마우스. 의지의 히어로에다가 오토마우스를 쓰면 어떻게 될까?
여러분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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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. 자, 프로펠러 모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이거 나 프로펠러 모자로 100점 못 가. 내 최고 점수가 562점이지만 나 이거 썬나이트로는 진짜 100점은 그냥 기본으로 가죠, 여러분들. 여러분들도 100점은 기본으로 갑니다. 저는 562점이잖아요. 그러니까 100점은 기본으로 가야 되는데 프로펠러 모자는 100점을 못 가요, 지금. 프로펠러 모자 진짜 쓰레기입니다, 여러분. 진짜 쓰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아, 솔직히 프로펠러 모자가 저 일반 나이트보다 더 안 좋은 것 같아요, 뭔가가. 프로펠러 모자는 뭐 특수 효과 이런 것도 없고, 에휴, 쓰지 마세요, 그냥. <laughs> 이거 그냥 무과금으로 썬나이트는 못 써요. 3개 중에 하나를 쓴다. 그럼 추장 쓰세요. 추장이 요 3개 중엔 제일 낫고 4개 중엔 썬나이트가 제일 낫습니다. 뭐 네스트박스, 고양이, 썬나이트, 예, 무과금을 하고 싶다. 무과금을 하고 싶다. 그럼 네스트박스, 고양이 그 둘 중에 하나 쓰시고요. 그리고 이미 현질을 했다. 그럼 썬나이트 쓰세요. 그러니까 뭐 네스트박스는 로켓이 있고 이제 고양이는 이제 랜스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뭐 로켓이 좋냐 랜스가 좋냐, 이제 랜스가 좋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고양이를 쓰시고, 네스트박스 로켓이 좋다는 분은 이제 네스트박스를 쓰시면 됩니다. 프로펠러 모자 정말 안 좋습니다. 진짜 너무 안 좋아요. 레드 드래곤보다 훨씬 안 좋습니다. 진짜 레드 드래곤이 조금 안 좋다고 하시는데 멋있긴 멋있잖아요. <laughs> 근데 얘는 진짜 멋있는 것도 없고 특수효과도 없고 진짜 너무 멋없습니다. 그리고 무기도 쓰레기고요. 이제 여기서 쓸만한 게 수리검밖에 없습니다. 플레이도 뭐 조금 쓸만하지만, 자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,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절대 쓰지 마세요. 이거 진짜 너무 쓰레기예요, 여러분. 자, 프로펠러 모자 여러분들은 절대 쓰지 마시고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